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날 부활절이라는 제목이 되겠습니다. 오늘 베드로전서 1장 3절과 4절 말씀은 부활에 대하여 말씀하시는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먼저 찬송으로 시작합니다. 그 아버지는 여호와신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그 여호와께서 그의 아들 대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에서 살리시고 부활하게 하심으로 우리에게 산소망이 있게 하려 하셨기 때문이다. 우리가 부활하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하라고 증거하고 있는데, 그것은 부활절을 맞이해서 부활 감사주일 예배로 드리면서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할 뿐만 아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사 다시 살아나게 하시고 일으켜 세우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이신 여호와를 찬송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게 하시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게 하신 분이 그의 아버지이신 여호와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고 따르는 여호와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찬송을 받으실 분은 여호와시다. 그래서 찬송은 자신을 낮추어서 여호와를 높여드리는 모든 행위가 찬송이잖아요. 그래서 아버지 여호와이기 때문에 여호와와 여호와의 거룩하신 이름에 대해서는 우리가 찬송하리로다, 찬송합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베드로 사도가 베드로전서를 기록하면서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이렇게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찬송하는 이유가 뭐라고요? 부활 때문에. 부활이 뭐라고요? 산소망이 있게 하신 사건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4절 말씀에서는 썩지 아니하고 더럽지 아니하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셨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부활하신 분은 누굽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믿고 따르며 섬기는 주 예수 그리스도. 주가 되시고 예수님이시고 그리스도이시다 라는 신앙 고백이죠. 이것은 초대교회의 신앙 고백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의 신앙 고백이 주 예수 그리스도예요. 주는 내 삶의 주인, 그러므로 나는 당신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나는 종으로 살겠습니다. 나는 종입니다. 라는 신앙 고백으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때 당시에 주가 누굽니까? 로마의 황제가 주 아닙니까? 그런데 로마의 황제가 주가 아니라 나의 삶의 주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라는 신앙 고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주라는 단어를 먼저 이야기한 거죠. 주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오늘날 예수 믿는 우리는, 예수 믿는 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신앙 고백하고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신앙 고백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 마태복음 1장 21절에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이렇게 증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라는 것은 구원자. 그래서 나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신 유일하신 구원자 예수. 그러므로 오직 예수. 예수님은 우리를 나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신 유일한 구원자시요 유일한 중보자이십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하늘로 승천하시고 여호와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면서 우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친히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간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간절히 기도하시는 예수님, 중보자이신 예수님의 기도가 바로 중보기도입니다. 그러니까 유일한 중보자는 예수님밖에는 없어요. 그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오직 예수예요. 변화산상에서 예수님과 그리고 모세와 엘리야를 보았잖아요. 그런데 모세와 엘리야는 온데간데 없어지고 오직 예수만 남았더라. 오직 예수예요. 그래서 예수라는 것은 구원자, 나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신 유일한 구원자, 그리고 유일한 중보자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우리가 확실한 신앙 고백을 해야 되는데, 예수님만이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예수님만이 나의 중보자이십니다. 이렇게 신앙 고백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라는 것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왕이나 제사장이나 선지자만 기름 부음을 받아서 왕직을 또 제사장직을 선지자직을 감당했잖아요. 그런데 우리 주 예수님은 그리스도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인데 왕이시고 제사장이시고 선지자이시며 더 나아가 왕이시되 왕의 왕, 왕 중의 왕, 만왕의 왕, 영광의 왕, 영원한 왕, 이렇게 오셨어요. 그리고 그 예수님은 제사장이신데 대제사장이시고 대제사장인데 영원한 대제사장. 왜냐하면 영원 전부터 계시고 영원까지 계시는 영원하신 분이기 때문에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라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분은 영원한 대제사장이세요. 그리고 선지자는 여호와의 말씀을 받아서 가감 없이 여호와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백성들에게 전하는 사람인데, 선지자의 말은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인데 예수님의 말씀은 예수님이 곧 여호와시잖아요. 삼위일체 여호와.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은 여호와의 말씀이, 말씀 자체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독생자의 영광이요, 이렇게 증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예수님의 말씀이 곧 여호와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 이 삼직을 겸하시는 분이지만 다르신 분이다. 비교할 수 없는 분이다. Excellent, 탁월한 분이다. 그렇게 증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의미를 가지고 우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신앙 고백하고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신앙 고백해야 돼요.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신 그분이 나의 주가 되시고 나의 예수님이 되시고 나의 그리스도라는 분명한 신앙 고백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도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물으셨을 때에 주는 주를 먼저 고백하잖아요. 그리스도시요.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은 주가 되시고 예수님은 그리스도가 되시고 살아계신 여호와의 아들이시니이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베드로가 그 신앙 고백을 했는데 오늘 베드로 전서에서 베드로 사도가 기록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여호와께서 그의 아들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게 하시는데 그 결정적인 사건이 바로 성육신, 이 땅에 오셨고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성경의 예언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부활입니다. 여러분, 기독교 진리의 핵심이 뭡니까? 부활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오심, 성탄절도 크고 귀한 날, 그래서 큰 기쁨의 좋은 날이라고 증거하고 있지만 또한 부활절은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고 만물을 새롭게 하시고 회복시키시고 구원하신 날이기 때문에 그래서 부활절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보니까 그 아버지이신 여호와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부활하게 하셨다 그랬어요. 그럼 부활이라고 됐잖아요. 일으켜 세우셨다라는 뜻이 원문이에요. 다시 살아나셨다 그 말입니다. 부활은 뭐냐면 쇠하여 버린 것이 다시 성하여 활발하게 일어난다 라는 뜻이 부활이에요. 오늘 우리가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 그리고 부활절, 부활감사주일 예배로 영광을 돌리고 있는데, 여러분 안식 후 첫날, 그러니까 일요일이죠. 안식 후 첫날 새벽 미명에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가 여기 계시지 아니하느니라. 그가 다시 살아나셨느니라. 그렇게 증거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이 날을 부활절이라고 하고 영어 성경에서 번역할 때 Easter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Easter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뭐 또 삶은 달걀을 이렇게 먹고 나누잖아요. 기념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건 잘못된 거예요. Easter라는 것은 뭐냐면은 여신을 말해요. 여신. 그 여신은 큰 달걀에서 나온 신이다. 큰 달걀에서 나온 여신을 숭배하는 거예요. 믿지 않는 자들이, 이교도들이 숭배하는 여신이에요. 그 여신이 큰 달걀에서 나왔기 때문에 달걀을 그냥 먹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그들이 살아있는 달걀은 안 되기 때문에 삶아서 그걸 기념하여 그 삶은 달걀을 먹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달걀을 먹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 달걀을 달걀이 아니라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거기에 색칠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바벨론과 이집트, 그리고 바벨론을 무너뜨리고 제국을 세운 페르시아 제국에서 행한 이교도들이 여신을 숭배하고 섬기는 그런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로마 카톨릭에서 그것을 받아들여서 시행한 거잖아요. 그래서 영어 성경에서도 Easter라고 번역을 했어요. 근데 이건 잘못된 것이에요. 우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바른 신앙 고백이 있어야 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시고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과 부활의 소망이 되셨잖아요. 여신이 아니잖아요. 여신을 기념하는 날이 아니잖아요. 여신을 숭배하는 것 아니잖아요. 그런데 Easter라고 해가지고 부활을 축하합니다. 또 삶은 달걀. 그래서 이제부터는 우리가 성경대로 살아야 돼요. 그래서 본래 의미가 뭐냐면은 pass over, pass over, 그러니까 pass over, 지나가다라는 뜻이에요. 죽음이 지나가는 거예요. 죽음의 권세가 어떻게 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유월절이 그거잖아요. Passover, 지나가다, 죽음의 사자가 지나가자. 그러니까 죽음의 사자가 지나가는 게 뭡니까? 어린 양의 피를 보고 지나갔어요. 어린 양의 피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여호와의 어린 양이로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미하는 거예요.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도 없느니라 말씀하셨는데 죄사함을 받았기 때문에 어떻게 죽음의 사자가 죄에 대해서 형벌, 죽음의 형벌을 내리지 못하고 그 피를 보고 뛰어넘어가는 거죠. 죄와 사망의 권세가 미치지 못한 거죠. 이르지 못한 거죠. 그래서 유월절이 죽음의 사자가 뛰어넘어가다, 그런 뜻이잖아요. 그런데 그거는 일시적인 거잖아요. 영원한 것이 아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그림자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구원하실 것이라는 창세기 3장 15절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하여서 때가 참에 2000년 전 유대 땅 작은 고을 베들레헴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잖아요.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성경의 예언대로 다시 살아나신 거예요. 그래서 죽음의 사자가 뛰어넘어가는 거죠. 죽음의 사자가 죄에 대한 형벌의 대값으로 죄 삯은 사망인데 죄 용서 안 받았기 때문에 어때요? 사망의 권세가 이르지 못하고 미치지 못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안에 예수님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로 신앙 고백하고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술로 시인하여 구원을 얻었기 때문에 죽음의 사자가 우리에게 이르거나 미치지 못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안에는 예수님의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예수 믿지 않는 죄에 대하여, 지난날의 죄에 대하여 철저히 회개하고 말씀대로 살지 못한 것에 대하여 철저히 회개하고 다시 말씀으로 살게 됨으로써 우리가 죄 용서함을 받고 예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어서 그 영원한 생명이 우리 안에 선물로 주어짐으로, 영생이 선물로 주어짐으로 우리가 부활의 소망, 한 소망을 갖게 된 것입니다.
러시아 사람들은 부활의 아침에 다닐 때마다 사람을 만나면 누구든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셨습니다 라고 서로 인사를 나눴어요. 덕담. 너무 기쁘니까 그 소식을 나누고 전하고 싶은 거예요. 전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거예요. 얼마나 주님이 기뻐하실 일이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다시 일으켜 세우심으로 우리에게 산소망이 되게 하셨다 그랬어요. 여러분, 이 산소망 그랬잖아요. 근데 이 산소망은 참된 소망이잖아요. 산소망이잖아요. 영원한 소망이잖아요. 그 소망은 반드시 이루어지잖아요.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약속하시고 하신 그 소망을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기 때문에 그 소망은 산소망이고 참된 소망이고 영원한 소망이고 반드시 이루어지는 소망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나서 4절에서 뭐라고 합니까? 썩지 아니하고 더러워지지 아니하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있는 것은 썩을 거잖아요. 더러운 거잖아요. 쇠하여 없어질 것이잖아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소망, 산소망은 이 세상에 있는 것들과 다르게 썩지 않는, 더러워지지 않는, 쇠하지 않는 그런 산소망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부활의 생명을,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 자들은 그 유업을 잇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유업이 뭔지 아십니까? 여호와의 나라 천국이에요. 이 유업이 영생입니다. 구원입니다. 부활입니다. 약속입니다. 복입니다. 이 세상에 유업, 기업은 영원한 것이 없잖아요. 그런데 이것은 썩지 않는, 더러워지지 않는, 쇠하지 않는 영원한 산소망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유업, 기업이기 때문에 이 기업은 여호와의 나라 천국이고 구원이고 영생이고 약속이고 그리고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기 때문에 영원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찬송 고백하지 않습니까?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그런데 이것을 하늘에 간직하셨다라고 마무리하고 있어요. 이 유업을. 그래서 하늘의 유업, 하늘의 기업, 영원한 기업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여호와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면서 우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고 계시잖아요. 그 영원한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곳에서 예수님과 함께 영원한 생명과 복을 누리면서 그 유업을 잇는 거죠. 그러면서 여호와를 찬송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찬송해야 돼요. 모든 일에서 찬송하고, 찬송한다는 것은 감사하다는 거죠. 감사하기 때문에 감사의 표현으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나에게 해주신 일에 대하여 감사하고 그 감사함의 표현으로 우리가 답례, 선물, 예물을 드리고 그뿐만 아니라 찬송해서 나를 낮추고 여호와를 가장 높여서 여호와께 모든 영광을 돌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활 감사 주일 예배로 드리는 것은 우리가 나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신 예수님과 그 일을 행하신 그 여호와 아버지께 감사해서 우리가 마음의 고마움을 가지고 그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예물을 주님 앞에 정성껏 드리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감사함으로 찬송하는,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랬잖아요. 감사로 예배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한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제가 읽어드립니다. 3절과 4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소망이 있게 하시며 4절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여기에서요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여자 후손을 통해서 구원하시겠다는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역사하시고 족장들을 통해서 수많은 믿음의 조상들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이어가게 하시고 때가 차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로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성경 예언대로 다시 살아나셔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이 일을 이루셨잖아요. 그런데 이 일의 시작의 전제 근거가 뭔지 아십니까? 긍휼이에요. 긍휼. 불쌍히 여기셨다는 거예요. 불쌍히 여기셔서 여자 후손을 통해서 구원하시겠다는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 약속의 말씀을 신실하신 여호와께서 이루시는데 예수님이 구원자로 오시기까지 믿음의 조상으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의 족장들을 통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고 그 다음에 모세와 다윗 그리고 역사하셔서 다윗의 자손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심으로 이 일을 이루셨다는 거예요. 구원의 은혜, 구원의 역사, 여호와의 큰 일인 구원의 큰 일, 이 일을 이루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뭐 때문에요? 긍휼, 자비, 인자, 우리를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에 그래요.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지옥 형벌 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여호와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죽게 되고 지옥 형벌 받을 수밖에 없게 된, 본질상 진노의 자식들이 된, 어둠의 자식들이 된 우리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쌍히 여기셔서, 왜 불쌍히 여기셨어요? 아버지니까 그래요. 왜 불쌍히 여기셨어요? 자녀이니까 그래요. 아들과 딸이니까 징계하시고 매로 때리시고 심판하셔도 돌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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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집 나간 아들을 부모의 품을 떠난 거부한, 자행자재하는 허랑방탕한, 그리고 빈털터리로 돌아온 그 아들을 기다리고 그 아들을 맞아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아버지란 단어가 오늘 나오잖아요. 아버지. 그래서 여호와 아버지, 우리 아버지, 나의 아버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제자들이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셔서 하니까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가 주기도문이잖아요. 그런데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처음에 문장이 그거잖아요. 우리가 부르는데 그분을 누구라고 불러요? 아버지. 아버지라는 그런 신앙 고백은 나는 당신의 아들이요, 당신의 딸입니다. 나는 당신의 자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를 때 아버지의 자녀답게 살아야 돼. 아버지의 아들로서, 아버지의 딸로서, 여호와의 자녀로서 그런 삶을 살아야 그 여호와 아버지의 자녀가 아니겠습니까? 근데 자녀다운 삶을 살기를 거부하고 아버지의 품을 떠나버렸잖아요. 타국으로 갔잖아요. 그리고 자기 뜻대로 자기 생각대로 자유자재하고 살았잖아요. 그래서 허랑방탕하게 되었고 빈털터리가 되었고 지엄열매로 배를 채우는데, 그래도 배고파서 내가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가리라. 종들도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이 풍부하잖아요. 나를 사안의 하나로 써주라고 해야 되겠다. 그런데 상거가 뭔데 거리가 뭔데 그날도 아버지는 여전히 골목 어귀에 서서 아들을 기다리고 있었고 상거가 멀고 거리가 멀고 거지꼴을 해서 분별할 수도 없는데 아들임을 알아보고 달려와서 껴안고, 너는 내가 잃었다가 다시 찾은 내 아들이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내 아들이다, 이렇게 하면서 은혜를 베풀잖아요. 그래서 자기 그 반지를 빼서 끼워주고 살찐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를 벌리는 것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너희를 위하여 이 일을 하셨다는 거예요. 나를 위하여 이 모든 일을 하셨다는 거예요. 왜요? 나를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에, 우리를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에. 그래서 긍휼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고난 가운데, 환난 가운데 있을 때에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이렇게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세리가 멀리 서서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바리새인의 기도를 들은 것이 아니라 그 세리의 기도를 들으셨잖아요. 불쌍히 여겨달라는 그 기도와 간구를 들으셨잖아요. 우리가 정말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상황과 환경 가운데 있을 때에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일을 만났을 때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을 의지하면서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긍휼과 자비와 인자하심을 베풀어 주세요. 그래야 살겠나이다. 그래야 은혜가 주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고백했잖아요. 그 은혜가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긍휼을 구할 때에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기만 하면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를 위하여 이 모든 일을 행하신다는 거예요. 이 모든 일을 행하신 것이 우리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행하신 이 모든 일이 은혜 아닙니까? 그래서 나의 낮은 것은 오직 여호와의 은혜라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예배 시간에 찬송했던 것처럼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그리스도 내 안에 사시니 오직 그의 생명이 나의 생명, 예수님의 생명이 나의 생명, 예수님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이 나의 영원한 생명, 나의 모든 날들도 주의 것. 나는 오직 한 분만 바랍니다. 나의 아버지, 나의 구원, 나의 주. 이렇게 우리가 마음을 담아서 신앙 고백으로 찬송했잖아요. 오늘 부활절인데 오늘 전한 이 말씀 우리가 기억하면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활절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을 기점으로 저와 여러분은 Passover, 넘어가다, 유월, 그런데 그것은 일시적인 것이고 그 유월절을 완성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이, 이것을 기억하면서 용어를 Easter, 우리는 여신을 섬기는 것이 아니고 숭배하는 것이 아니고 그것을 기념하는 것이 아니, 그것을 우리가 쓰지 않고 Passover, 그리고 우리가 계란을 삶아서 먹는 이교도들의 그런 풍속을 좇지 않고 우리가 그런 일을 하지 아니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습니다 라고 덕담을 나누고 인사하고 또 믿지 않는 들에게 전하는 그런 복된 날이 되어서 이후로 우리가 지키는 부활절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활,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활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